UM 모터사이클은 1999년 미국 마이애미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자유로움을 선사하는 독특한 모터사이클을 디자인하고 개발해 왔습니다. 특히 125cc에서 300cc에 이르는 중소형 배기량 모터사이클에서 뛰어난 기술력과 풍부한 기능을 자랑하죠. 락빌 125는 이러한 UM 모터사이클의 철학이 담긴 도심형 컴팩트 맥시 스쿠터입니다. 한국 시장의 트렌드를 분석했을 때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스쿠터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최근 어드벤처 스타일의 스쿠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락빌 125는 스포티하면서도 어드벤처적인 디자인 그리고 뛰어난 도심 주행 성능을 겸비하여 한국 라이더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의 긍정적인 반응도 수입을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락빌 125는 감성을 자극하고 아드레날린을 높여라 라는 슬로건처럼 시선을 뗄 수 없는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미국 중서부의 야생 풍경에서 영감을 받은 스포티하고 모험적인 외관이 특징이죠. 균형 잡힌 유선형 라인과 돋보이는 기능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전면부의 강렬한 LED 헤드라이트와 후면의 LED taillight는 디자인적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뛰어난 시야 확보에 기여합니다. 락빌 125는 유로5 플러스 환경 기준을 충족하는 단기통 4스트로크 124.8cc 수냉 엔진을 탑재하여 약 12.1마력의 최고 출력과 11.7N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는 도심 주행에 충분한 가속력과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라이더의 편의성과 안전을 위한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적용되었습니다. 7인치 컬러 TFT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까지 지원하여 내비게이션 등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조절 가능한 윈드스크린은 주행풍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전후방 디스크 브레이크는 ABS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traction control 시스템도 적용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스마트키 시스템과 USB 충전 포트가 있으며 정차 시 엔진을 자동으로 멈추고 출발 시 다시 시동을 거는 Start and Stop 기능은 연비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넉넉한 시트 아래 수납 공간은 실용성을 더하죠. 특별히 수입사인 모터뱅크 코리아의 요청으로 생산 단계부터 AUX 파워 케이블을 장착하여 들여올 예정입니다. 이 케이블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충전, 열선 그립 장착 등 각종 전기 장치를 별도의 복잡한 장착 과정 없이 쉽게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차체는 14인치 프론트 타이어와 13인치 리어 타이어, 그리고 telescopic 포크와 리어 쇼크업소버를 통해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140kg의 공차 중량과 785mm의 시트고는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들이 편안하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12.5리터의 넉넉한 연료 탱크 용량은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락빌 125는 도심 통근의 완벽한 스쿠터로 뛰어난 민첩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콤팩트한 차체는 복잡한 도심에서도 쉽게 기동할 수 있게 해주며 강력한 엔진은 시원한 가속력과 만족스러운 최고 속도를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심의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안정적인 브레이킹 시스템과 traction control은 어떠한 주행 환경에서도 라이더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 시승 후에 락빌 125가 예상 밖의 뛰어난 주행 성능을 보여줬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미국 태생의 어드방 스타일이라는 별칭처럼 도심을 벗어나 교외의 개방된 도로에서도 충분히 즐거운 주행 경험을 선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덜어주는 편안한 포지션과 안정적인 차체 밸런스가 강점입니다. 락빌 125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일상의 주행을 스타일리시하고 흥미진진한 경험으로 바꿔줄 스쿠터입니다. 도심에서의 효율적인 이동은 물론 때로는 모험적인 라이딩까지 가능하게 하는 다재다능한 모델이죠. UM 모터사이클은 고품질의 제품과 함께 구동계 부품 및 브레이크 패드 등 일부 부품은 혼다 PCX 125 부품과 호환 가능하여 부품 수급 효율성과 비용의 합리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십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용산 HK바이크가 UM 파츠 총판을 맡았기 때문에 부품 걱정 없이 안심하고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소식입니다. 프로모션 기간에 락빌 125를 구매하신 분들께는 무상으로 rear top box bracket을 장착해 드릴 예정입니다. 프로모션이 끝난 후에는 약 12만원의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니 초기 구매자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락빌 125와 함께 여러분의 일상에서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시길 바랍니다. 가까운 UM 모터사이클 딜러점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